여러분 반갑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코로나가 여전하지만 오늘도 주님께서는 새날을 주셨습니다. 주님의 사랑 안에서 오늘도 새롭게 기쁨으로 맞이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겸손히 행하여 품위 있고 보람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 주신 약속이 또 하나 성취되는 날이 되시길 축원합니다. 묵상하시겠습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관이라. 슬기로운 자의 책망은 청종하는 귀의 금고리와 정금 장식이니라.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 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지혜와 명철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때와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게 하시옵소서. 그리하여 문제를 해결하고 더 좋은 사랑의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우리가 우리의 마음에 어려운 이야기일지라도 귀담아 들을 수 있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청종하는 지혜로운 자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로써 우리가 우리에게 두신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루어가며 우리에게 두신 약속이 이루어지는 은총을 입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우리를 어렵게 하는 이 일지라도 우리가 참고 인내하며 그들을 품고 마침내 사랑으로 이겨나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지혜로서 문제를 잘 해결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잠언 이십이 장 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이것을 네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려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해 기록하여 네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약한 자를 그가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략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시리라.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의 행위를 본받아 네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만일 갚을 것이 네게 없으면 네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네가 어찌 그리하겠느냐. 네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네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영성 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이십이 장 십칠 절부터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의 지혜와 명철과 훈계의 말씀인 잠언을 기도문으로 만들어 함께 기도를 드립니다. 이 기도가 이루어진 줄로 믿고 기도하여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과 이 시대를 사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존귀하고 의롭고 영화롭게 되기를 바랍니다. 너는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네 지식에 마음을 둘지어다. 이것을 네 속에 보존하며 네 입술 위에 함께 있게 함이 아름다우니라. 주님, 귀를 기울여 지혜 있는 자의 말씀을 들으며 그 가르침을 마음속 깊이 받아들이고 간직하게 하시고 입으로 말하여 지혜의 기쁨과 아름다움을 누리게 하시옵소서. 내가 네게 여호와를 의뢰하게 하여 이것을 오늘 특별히 네게 알게 하였노니 내가 모략과 지식의 아름다운 것을 너를 위해 기록하여 네가 진리의 확실한 말씀을 깨닫게 하며 또 너를 보내는 자에게 진리의 말씀으로 화답하게 하려 함이 아니냐.
주님, 지혜의 말씀을 따라 오직 주를 의지하며 잠언의 말씀으로 교훈을 얻고 교훈으로 참되게 살며 묻는 이들에게도 지혜를 전하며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약한 자를 그가 약하다고 탈취하지 말며 곤고한 자를 성문에서 압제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신원하여 주시고 또 그를 노략하는 자의 생명을 빼앗으리라. 주님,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이 약한 자를 힘없다고 털지 말며 어려운 사람을 법정에 불러 짓누르지 말게 하시며 주께서 친히 판단하여 주시고 등치는 자들을 응징하여 주시옵소서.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그의 행위를 본받아 네 영혼을 올무에 빠뜨릴까 두려움이니라. 주님, 분을 품고 행세하는 자들과 사귀지 말며 울분에 사로잡힌 자들과 함께하지 말게 하셔서 그들의 영향을 받지 않게 하시어 우리의 영혼이 사탄의 올무에 걸려들지 않게 하시옵소서. 너는 사람과 더불어 손을 잡지 말며 남의 빚에 보증을 서지 말라. 만일 갚을 것이 네게 없으면 네 누운 침상도 빼앗길 것이라. 네가 어찌 그리 하겠느냐. 주님, 친구나 이웃의 생각 없이 끌려 들어가 남의 일에 약속하지 말며 남의 빚 보증을 서지 않게 하셔서 땀 흘려 얻은 집과 침상을 빼앗기는 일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네 선조가 세운 옛 지계석을 옮기지 말지니라. 주님, 선조들이 세운 토지 경계표를 옮기듯 남의 것을 속여서 재물을 얻는 악행을 저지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를 경외하며 항상 정직하게 행하고 내 노력으로 복된 삶을 구하게 하시옵소서. 네가 자기의 일에 능숙한 사람을 보았느냐? 이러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천한 자 앞에 서지 아니하리라. 주님, 자기가 할 일에 뛰어난 능력을 갖추게 하셔서 천하게 쓰임받지 아니하고 가장 귀하고 중요한 과업을 수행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문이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흠이 많고 약한 우리를 용납하여 주시고 주의 넓고 크신 은혜로 자유 얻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선한 목자 구세주여 지금 나아갑니다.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아멘.
기쁘게 반기십시오. 만나는 이를 기쁘게 반기십시오. 큰 사랑의 불씨가 됩니다. 작은 환대가 주님의 큰 긍휼이 됩니다. 주께서도 작은 이들을 기쁘게 반기셨습니다. 진실한 사랑은 작은 것일지라도 큰 불을 일으킵니다.